존경하는 사십칠만 평택 시민 여러분, 김윤태 의장님과 김기성 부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공재광 시장님, 시민의 알 권리를 위해 애쓰시는 언론인 여러분, 그리고 방청석에 오신 미세먼지 대책 촉구 모임 회원 여러분, 어린이집 연합회 회원님을 비롯한 방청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치행정위원회 부위원장 박환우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최근 심각해지는 미세먼지 대책을 촉구하기 위해 자유발언을 하고자 합니다. 이천십삼 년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 산하의 국제암연구소에서 대기오염 물질 중 입자상 물질을 인체 발암물질인 일 급 발암물질로 규정한 이후 미세먼지에 대한 관심과 우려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은밀한 살인자라 불리는 미세먼지는 입자가 매우 미세해 천식, 폐암, 폐렴 등으로 사망하는 환자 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평택시 미세먼지 농도는 경기도 서른한 개 시군 중 최고 수준입니다. 평택시 지리적, 경제적 여건은 미세먼지 문제에 취약한 상황입니다. 중국발 미세먼지, 서해안 화력발전소에서 배출되는 미세먼지가 편서풍을 타고 평택 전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일 번 국도, 삼십팔 번 국도와 서해안 고속도로를 비롯한 자동차 전용도로가 속속 개통되어 자동차에서 배출되는 미세먼지도 날로 증가하는 추세에 있습니다. 평택시 미세먼지 주요 발생 원인을 분야별로 살펴보면 평택시 대기오염물질 배출 공장은 천 개소가 넘어서고 있으며 미군기지 확장, 택지개발, 산업단지 조성 등 공사장 비산먼지 발생 사업장은 칠백오십여 개소입니다. 평택시 미세먼지 오염 농도 실태를 살펴보면 이천십오 년 평균 육십이 마이크로그램, 이천십육 년 평균 육십삼 마이크로그램으로 국가 대기환경 기준인 연간 평균치 오십 마이크로그램보다 높아 심각한 상황입니다. 특히 미세먼지 측정소 가운데 가장 농도가 높은 곳은 포승읍 측정소로 이천십육 년 평균 칠십삼 마이크로그램을 나타내고 있어 시민들의 건강을 크게 위협하고 있습니다. 수도권 미세먼지 발생원을 보면 경유차, 건설기계, 냉난방, 발전소 순으로 분석되고 있어 수도권 미세먼지 발생원 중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경유차를 줄여나가기 위한 정책을 집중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난 팔월 환경부, 경기도, 서울시, 인천시는 노후 경유차 수도권 운행 제한 협약을 발표하며 이천십칠 년부터 서울시를 시작으로 경기, 인천으로 확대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운행 제한 대상 차량은 이천오 년 이전 수도권 대기관리권역에 등록된 백사만 대로 미세먼지 저감 장치가 없는 차량들입니다. 우리시 노후 경유차 등록 대수는 칠천이백삼십 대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한편 환경부는 경유버스를 천연가스 씨엔지버스로 교체해 나가기 위해 차량 구입비와 유가 보조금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협진여객, 평택여객 등 시내버스 업체가 최근 오 년간 신차를 구입한 팔십삼 대의 자료를 살펴보면 천연가스 씨엔지버스 이십칠 대, 경유버스 오십육 대를 구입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운수업체들은 천연가스 씨엔지버스를 외면한 채 미세먼지 배출 주범인 경유버스를 구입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환경부는 수도권 미세먼지의 주범으로 경유차를 줄이기 위해 막대한 예산을 지원하고 있는데 반해 평택시 내 도로에는 경유차 시내버스가 시내를 누비며 시민들에게 미세먼지를 뿌려대고 있는 한심한 실태입니다. 경유버스에 대한 유가 보조금을 축소하고 천연가스 버스에 대한 보조금을 늘려나가야 합니다. 한국환경정책평가연구원의 초미세먼지로 인한 어린이 환경성 질환 연구정책보고서는 미세먼지로 인한 건강 피해는 어린이 중에서도 특히 영 세에서 사 세까지 영유아들에게 더욱 민감한 것으로 연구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천식, 건강 취약 연령대인 영유아 보호를 위해 어린이집에 대한 특단의 대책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어린이집에 미세먼지 담당자를 지정하고 미세먼지가 나쁨 경보가 발생할 경우 행동요령을 교육을 강화해 나가야 합니다. 나아가 어린이집 실내 공기질 개선을 위해 관내 어린이집에 공기청정기 설치비를 지원할 것을 제안드립니다. 경기도에서 미세먼지 농도가 최고로 드러난 평택시가 먼저 어린이 건강을 위해 보다 적극적인 시책을 추진할 것을 간곡하게 호소드립니다. 지난 구월 경기도는 알프스 프로젝트를 발표하며 알프, 알프스 수준으로 미세먼지를 개선하기 위해 이천이십 년까지 미세먼지 배출량을 현재의 삼분의 일 수준으로 감축한다는 목표를 발표했습니다. 이제 평택시도 달라져야 합니다. 신성장 경제 신도시 건설을 위해 불철주야로 뛰어다니시는 시장님께 묻고 싶습니다. 시민들의 건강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도대체 무엇이 중요한지 차분하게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제 성장을 위해 환경 보전은 잠시 눈 감아도 된다는 개발도상국 수준의 마인드로는 평택을 살기 좋은 도시, 살고 싶은 도시로 발전시킬 수 없습니다. 방청석에 온 아이들과 엄마들이 쾌적한 환경에서 건강하게 살 수 있게 환경 분야에 대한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아파트 주변 주거지역에도 경유차로 인한 미세먼지 피해는 심각한 실태입니다. 세교동 태영아파트 옆에 오십 번 버스 불법 차고지를 수년간 방치하고 있고 주변 도로에 대형 트럭들이 불법으로 밤샘 주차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겨울에는 경유차들이 이른 아침부터 공회전을 하며 미세먼지를 내뿜고 있습니다. 아파트 주민들의 민원이 계속되고 있지만 이를 단속해야 할 평택시는 눈을 감고 있습니다. 수도권 고속철도 개통에 따라 역세권으로 주목받고 있는 세교동에는 평택 세교산업단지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공장에서 배출되는 대기오염 물질들은 세교동, 동삭동, 비전동 아파트 단지에 광범위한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평택시 산업환경국은 산업단지 입주 제한업종으로 규제하고 있는 아스콘 레미콘 공장을 증설까지 해주며 감싸고 있습니다. 쾌적한 환경을 위한 책무는 외면하고 기업 애로사항을 먼저 경청하시는 시장님, 시민의 피해보다 기업체 입장만을 우선적으로 고려하시는 산업환경국장님, 미세먼지로부터 평택 시민들을 구해주시기 바랍니다. 기업을 지원하고 산업단지를 조성하기 위해 공장을 유치하는 업무와 쾌적한 환경을 위해 공장 지도단속하는 업무를 함께 추진해야 하는 산업환경국의 조직 개편이 필요합니다. 환경 관련 업무를 분리 독립해서 공원 녹지, 에너지, 자전거 등의 업무와 함께 총괄하는 환경, 환경 녹지국 신설을 추진할 것을 제안드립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